안녕하세요. 이것저것 다아는오빠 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새해가 바뀐 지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요즘 날씨도 조금 풀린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방심하지 마시고 항상 감기, 코로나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중년 컨텐츠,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스킨십에 대해서 몇 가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남자에게 스킨십이란 뭐든 thank you일 것 같죠? 아닌 경우도 분명히 있으니 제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사근사근 귓속말하기. 남자는 시각, 후각, 청각에 매우 약합니다. 남자나 여자나 할 것 없이 성감대가 귀에 몰려있는 사람이 많다고 하는데, 그냥 가까이에서 말하는 것보다 속삭이면서 말을 하게 되면 상대방과의 거리는 밀착이 되고 더 아찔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특히나 여러 사람이 같이 있는 자리에서 둘이서만 귓속말을 한다면 뭔가 끈끈한 공감대 같은 것이 생겨 더더욱 특별한 관계로 자리 잡히겠죠. 거기에 은은한 향수나 샴푸를 사용한 뒤 가까이 다가가 보세요. 남자의 청각은 물론이고 후각까지 민감해지면서 상대방에 대한 긍정적인 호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할 사항은 너무 후 하고 불어넣는 바람이나 숨소리를 너무 거칠게 낸다면 오히려 역효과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 너무 자주 써먹으면 청각, 후각이 익숙해져 버릴 수도 있으니 가끔씩 시도하시기를 권해봅니다. 두 번째, 허벅지 터치. 사실 남자의 성감대는 온몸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나 허벅지 안쪽은 특히 예민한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허벅지를 막 쪼물딱쪼물딱 이렇게 만지는 게 아니라 가까이 다가가 이야기하는 척 하면서 은근슬쩍 터치를 해보세요. 그럼 남자는 헉 하는 느낌이 바로 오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고 우물쭈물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실질적으로 많은 남성분들이 생각만 해도 아찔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스킨십은 뒷감당이 분명히 가능할 때 써먹으시길 바랍니다. 왜? 아무렇지 않게 그냥 훅 들어갔다가 남자의 이성이 깨지면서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닿은 듯 안 닿은 듯 보일 듯 말 듯. 제가 남자들이 생각하는 섹시한 여자편에서 강조해 드렸다시피 남자들은 여자들의 완전 벗은 알몸보다 오히려 덜 벗은 몸이나 시스루 같이 보일 듯 말 듯한 모습에 더 섹시함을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은 완전하게 다 주는 스킨십보다 닿을 듯 말 듯 할 듯 말 듯 하는 스킨십에 오히려 더 미치는 경향이 있어요. 썸이나 연애 초반이라면 요즘처럼 이렇게 건조한 겨울 날씨에 핸드크림을 한번 발라줘 보세요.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남자를 분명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애간장이 타는 횟수가 많아지고 반복이 된다면 남자들은 짜증지수가 올라 오히려 화를 낼 수도 있고 흥미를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든 어떤 방법이든 적당히 남자의 눈치를 확인하면서 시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남자의 머리칼을 부드럽게 만져주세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 만져주느냐가 관건인데요. 남자가 데이트를 하려고 한껏 머리에 멋을 부리고 왔는데 여자 쪽에서 계속 머리를 만진다면 그닥 좋은 반응을 얻지 못합니다. 이는 여자가 데이트를 하려고 1시간에 걸쳐 정말 열심히 예쁘게 화장을 하고 왔는데 예쁘다면서 얼굴을 막 이렇게 만지는 거랑 같아요. 그러면 안 되지. 그쵸? 머리칼을 만지기 적절한 타이밍은 남자가 우울해하고 있거나 슬퍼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때 남자의 머리칼을 만지거나 등을 한번 쓰다듬어 줘 보세요. 그리고 머리를 감싸 천천히 끌어당기면서 당신의 가슴 쪽에 기대게 해주세요. 가슴은 남자들의 성적인 자극을 줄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모성애를 자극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따뜻해지고 편안해질 수도 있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스킨십에 대해서 몇 가지 얘기를 해봤는데요. 썸남이 있다, 그 썸남을 분명 내 남자로 만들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써먹어보면 어떨까요? 저 다아는 오빠는 항상 당신들의 연애를 격하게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젊은 4050 중년을 항상 응원하는 다아는 오빠의 중년 커뮤니티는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항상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것저것 다아는오빠 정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